안녕하세요, 차서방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영상 촬영 시간이 좀 많이 늦은 편입니다. 어, 출고 두 대 마치고 집에 퇴근하는 길에 한 두 대 정도 영상을 촬영해 볼까 해서 준비 중에 있습니다. 얼마 전에 올려드린 이천이십만 원짜리 그랜저 아이지 경남 쪽에서 비대면 거래 출고가 되었고요. 오후에 얼마 전에 마찬가지로 올려드린 올뉴 카니발 천칠백구십만 원 검은색 차량 방문하셔가지고 기분 좋게 출고가 되었습니다. 요즘 코로나 또는 허위 매물로 인해 요즘 중고차 업계가 굉장히 힘든 상황인데요. 어, 차서방은 구독자님분들, 시청자님분들 덕분에 아주 기분 좋게 요즘 응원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조금 더 정직하게 열심히 해야겠다는 다시 한번 마음가짐을 갖게 하는 하루가 아닌가 보여집니다. 그럼 뒤에는 영상 한번 촬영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에쿠스 신형 가져오게 되었고요. 브이에스 삼 점 팔 모던 등급의 차량입니다. 신차가가 거의 한 육천팔백만 원 상당했던 그 당시에 최고급 대형 세단이었죠. 음, 등급은 낮은 등급이지만 어, 웬만한 편의사항이나 안전사항 옵션 모두 갖추고 있는 차량이라고 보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이천십사 년 오월 등록된 십오 년 형식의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약 십육만 정도 되었습니다. 십육만 정도 되었지만 미세누유 하나도 없는 성능 올 양호 나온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조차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렌트 이력, 용도 이력 없는, 어, 차량을 판매하면서 대차로 받은, 어, 개인 매물이세요. 그래서 굉장히 보험 이력도 없고 굉장히 개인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차서방과 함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고요. 외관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일단 누르고 시청하는 게 인지상정.
외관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범퍼, 그릴 본넷까지. 어, 요즘은 뭐 렌트 이력 있는 차량도 굉장히 깔끔하고 관리가 잘 되는 차량이 굉장히 많은데 개인 매물이어서 그런가 조금 더 관리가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릴도 아주 반짝반짝한 게 스크래치 파손 없이 아주 깨끗하고요. 범퍼도 마찬가지로 아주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에쿠스의 상징 굉장히, 어, 간지나죠? 굉장히 멋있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 굉장히 웅장하고 헤드램프가 굉장히 멋집니다. 안개등 전방 감지까지 자리하고 있고요. 헤드램프 상태 스크래치 백화 현상 없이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십팔 인치 알로이 휠 준비되어 있고요. 생활 스크래치조차 없이 아주 관리 잘 되어 있네요. 타이어 트레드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썬팅 상태는 보이시는 것처럼 정면 유리 포함해서 아주 짙은 농도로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다고 보셔도 되실 것 같아요. 좌측면 또한 문콕 없이 아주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 보고 계십니다. 뒤쪽 휠 보시면 뒤쪽 휠 또한 생활 스크래치조차 없이 아주 관리 잘 되어 있네요. 타이어 트레드 마찬가지로 한 사십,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당장 교환 안 하셔도 되시고요. 한참 운행하시다가 교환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후방 감지기 준비되어 있고요. 트렁크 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딘 있다. 어, 트렁크 굉장히 크네요. 굉장히 크고요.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우측면 또한 문콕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조수석 휠 또한 생활 스크래치조차 없이 아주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휠을 복원한 차량은 아닌데요. 어, 휠 정말 깨끗하네요. 연식이 그래도 한 몇 년 됐는데 굉장히 관리 잘 되어 있네요. 전차주분께서 굉장히 꼼꼼하신 성격을 가진 아주 관리를 잘 하신 것 같습니다. 조수석 휠 또한 생활 스크래치가 보이지 않습니다. 굉장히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외판 또한 어, 저희가 상품화 작업하면서 도장을 하게 되면은 뭐 외부상으로는 깨끗할 수는 있는데 가까이서 보면은 그 도장을 한 흔적이 보여요. 확실히 퀄리티가 약간 떨어지기도 하고 도장한 흔적이 보이는데 이 차량은 상품화 작업하면서 도장도 많이 안 한 것 같아요. 원칠의 판들이 굉장히 많이 살아 있어요. 굉장히 깨끗합니다. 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모리 시트와 함께 전동 시트 준비되어 있고요. 전동 사이드 미러 준비되어 있습니다. 렉시콘 스피커 준비되어 있고요. 이 당시에 렉시콘 스피커면 정말 최고죠. 지금도 이큐 최고급 등급이나 들어가 있는 최고급 스피커인데 굉장한 스피커가 준비되어 있네요. 허리 요추 버튼 준비되어 있고요. 가죽 상태 보시면 승하차 하는 부분이라 주름은 많이 있죠. 주름은 좀 있습니다. 있습니다만 다른 부위는 주름도 없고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다고 보셔도 되실 것 같아요. 바닥 또한 아주 고급스러운 코일 매트로 관리를 잘 해 놓으셨고요. 전자 파킹, 트렁크 버튼, 계기판 조명 버튼, 브이디씨, 감지기, 헤드업 버튼까지 준비되어 있고요. 열선 버튼과 함께 전동핸들 조향 장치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블루투스 버튼, 오디오 조절 버튼 준비되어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버튼 준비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핸들 가죽 상태 보시면 보이시는 것처럼 오른쪽은 깨끗하고요. 왼쪽은 보이시는 것처럼 사용감이 있습니다. 사용감은 있지만 굳이 복원을 할 정도는 아니에요. 하지만 복원을 원하시면 복원도 가능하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시고요. 오토라이트 준비되어 있습니다. 주행거리 약 십육만 정도 되었고요. 어, 엔진 미션 삼십 일 이천 킬로미터 보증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알피엠 떨림도 전혀 없고요. 엔진 소음도 아주 정숙하고, 어, 역시 그 브이식스 삼 점 팔 엔진 굉장히 훌륭하다고 정평이 나 있는데 역시 왜 역시 하는지 알 것 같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대시보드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네요. 블랙박스 준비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블루링크 탑재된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준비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팔 인치 정도 돼 보입니다. 팔 인치 내비게이션, 정품 내비게이션 준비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죠. 그 밑으로 보시면 아날로그 시계와 함께 풀 오토 공조기 준비되어 있고요. 씨디 플레이어 준비되어 있습니다. 컵홀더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양쪽 통풍, 열선, 후면 전동 커튼 버튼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 열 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동 시트 준비되어 있고요. 마찬가지로 렉시콘 스피커 자리하고 있습니다. 가죽 상태 보시면 보이시는 것처럼 약간 사용감은 있지만 다른 부위 전반적으로 주름도 없고요. 오염도 없고 해짐 틀어짐 없이 깨끗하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바닥 또한 코일 매트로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조수석 walk-in 준비되어 있습니다. armrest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디어 조절할 수 있는 버튼과 조구 다이얼 디아이에스 준비되어 있고요. 열선 준비되어 있네요. 조수석 조절 버튼 준비되어 있고요. 수납 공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후면 전동 커튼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상부 헤드라인을 보시면 보이신 것처럼 오염이나 스크래치 없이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 정말 좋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일단 누르고 시청하는 게 인지상정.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차서방은 내일 또 더 좋은 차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더 다양한 차를 원하시면 댓글에 네이버 블로그 밴드 주소 남겨놨습니다. 방문하셔가지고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도움이 될 수 있는 사람 되도록 정직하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 중고차 추천인 차서방 채널에서는 터무니없는 가격, 폭리마진, 허위 매물 없는 그날까지 합리적인 가격의 중고차 열심히 찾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감사합니다. 안녕.